그저 바라만 보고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그것이 자연이 가진 힘이죠. 잔잔한 풍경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그 냉증에는 최고의 약입니다. 이 껍질이, 이 껍질이 기침감기에 좋다고 해서 호흡기 질환에 그렇게 쓰기도 하고. 그래서 얘는 당뇨에 그렇게 특효인 약이 효능이 있고, 또 혈액순환이 좋고 항암 효과가 또 뛰어나고, 다 흰 즙이 나오잖아요. 흰 즙이 나오는 것들은 전부 항암 효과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냥 보기에는 산길에 자생하는 나무며 잡초지만 아는 사람들 눈에는 귀한 약초랍니다.
이거 연기서.
예, 똑같죠?
어, 그 냄새. 엉기서 먹어본 지 벌써 한 삼십 년?
저도요.
삼십 년이 뭐야?
그때 영양제
응. 최고 영양제지 뭐, 엉기서가.
맞아. 그것도 열한 시 한꺼번에 그, 그,
맞아.
그럼요, 그럼요. 맑은 물 먹으며 자랐으니 약초 맞지요.
어머, 웬일이야.
예. 깊이 안 들어있어서 얼얼 돼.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부러졌어.
안 부러졌어, 안 부러졌어.
야, 아주 기가 막히게 둥글레를 캤습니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laughs>
구충약, 해충, 촌충, 십이지장충 이렇게 쓰고요.
이것도 약간 가시 같은 게 많네.
또 이게 살충제를 써요. 농약으로 이 뿌리를.
아, 어쩐지 독하게 생겼네.
이게 그 독성이 있습니다. 잘못 먹으면 큰일 나. 오늘 일용할 양식을 구했어. 오늘 저녁에 못 먹으면 아침 할 때는 넣어달라고 하면 돼.
어, 우리 한국은 이 모든 약초나 모든 것이 전부 다 이게 소중한 자산인데.
어린아이들이 같이 동참해서 이 좋은 걸 느끼고 생활 하나 나가는 그런 어린이들을 보여주고 했으면 좋겠네요. 제 생각은.
그리고 우리나라에 있는 이 소중한 약초를 제초제로 죽이지 말고 앞으로 이제 이거를 전 세계에 수출하고 많은 병을 고치는 데 활용했으면 합니다.
사람들 손길 닿지 않는 깊은 산 중에서 스스로 자생해온 다양한 산약초들. 선조들의 지혜로만 남겨두기에는 그 효능이 참으로 아깝습니다. 오랜 세월 우리와 함께 지냈지만 미처 그 가치를 몰랐던 약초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약효가 뛰어나 예로부터 민간에서도 한방에서도 약재로 많이 쓰였는데요. 조선시대 의서인 동의보감에서는 엉겅퀴를 독이 없고 이뇨, 해독, 소염작용이 있으며 어혈을 푸는 데 도움을 준다고 기록하고 있답니다. 혈액의 순환을 도와 온몸의 기운을 다스리는 역할을 한다는 건데요.
전주대학교에서는 엉겅퀴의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 실험을 진행 중이랍니다.
Rose Bengal과 halogen lamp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손상된 쥐에 엉겅퀴 추출물을 투여한 결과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고, 특별히 킬로그램당 백 밀리그램을 투여했을 때는 대단히 많이 복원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여기에서 얻은 결과는 이런 염증을 제어하는데 엉겅퀴 추출물이 크나큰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앞으로 저희들이 결과를 수집해서 에스씨아이급 논문, 유수한 저널에 게재할 목적으로 지금 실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산기슭 아래 작은 암자에 자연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산채 그 그냥 약선 음식과 같은 거예요. 약초 그냥 뜯어가지고 늘 그렇게 먹고 있거든요. 토마토요. 그리고 이제 제피라든지 방아 같은 것이 굉장히 좋거든요. 뽕잎파리 같은 걸 넣고 그냥 기름 한, 한두 방울 넣고 살짝 이렇게 덮어낸 거예요. 이거는. 명아주가 또 이렇게 다른 사람들 풀이라 그러는데 저는 정말 귀한 약초로 보이거든요. 명아주가 있고요. 그 저는 보통 보면 여기 있는 것들만 가지고서 이제 다 음식을 만들거든요. 드십시오.
자연이 키워주는 그대로만 밥상에 올린다는 승주 스님의 한 끼.
요번에 그거 포장마차 한번.
요즘 딱 제철인 식재료가 있다는데요. 바로 숲속에서 자생으로 자라는 엉겅퀴입니다.
아유, 이거는 별로 안 컸네.
스님과 엉겅퀴와의 인연도 참 특별하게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이 좀 아픈 분들이 계시는데요. 지금 딱 지금 한 오월 초순? 사월 말에서 오월 초순 정도 되면은요. 예, 엉겅퀴가 이 약성이 아주 강해지거든요. 꽃도 그렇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캐가지고 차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보통 보면 간 해독에 효과가 있다 그래서 저는 천연, 천연 해독제다 뭐 <laughs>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 마음속에.
엉겅퀴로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베풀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보면은 뿌리가 좋은데 확실히 오월이 되면 뿌리가 꽃을 피우면서 뿌리의 영양은 약해져요. 확실히. 그렇지만 저는 그냥 다 골고루 넣어서 그 차에 쓰려고요.
꽃을 피우기 위한 뿌리의 희생으로 엉겅퀴 꽃의 향기는 더욱 진해졌습니다.
사랑스러운 향기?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좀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요. 이 향이. 벌이 있잖아요. 벌이 먹이를 막 이렇게 듬뿍 머금고서 뭔가를 확 영양을 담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엉겅퀴 향은.
험한 지형에서도 끝내 꽃을 피워내는 엉겅퀴.
식물은 동물과 달리 어, 그 위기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많은 방어물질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식물들마다 만들어내는 방어물질은 다릅니다. 특히 엉겅퀴는 어, 이 설시마리틴과 이 설시마린을 많이 만듦으로써 어, 이 자연 생태계에서 살아남는 어, 방법을 스스로 터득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laughs> 엉겅퀴 하는 바람에 <laughs> 지금 엉겅퀴하고 좀 인연이 많아졌네.
맑은 공기를 마시러 산중 작은 암자를 찾아오는 손님들. 그중에 몸이 안 좋은 분들이 엉겅퀴를 쉽게 먹을 수 있도록 차로 만들기 시작했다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프신 분들, 또 암 환자분들 이런 분들이 계속 또 도와달라 그러시니까 그래서 이제 자꾸 차를 하다 보니까 더 이제 자꾸 연구하게 됐어요. <laughs>
작두도 그래서 드렸다고 합니다.
아이고, 나는 이것만 할란다.
전통적인 방법으로 차를 만들다 보니 손이 여간 많이 가는 게 아니랍니다. 엉겅퀴를 자르는 건 시작일 뿐이지요. 엉겅퀴는 중탕으로 쪄야 그 향과 모양이 그대로 유지된다는데요. 이런저런 방법을 다 써보다 알아낸 승주 스님만의 비법이랍니다. 엉겅퀴 차 만들기 이제 중간 정도 됐답니다.
끓고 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다 쪄져요. 이거 빨리 식혀야 되거든요, 이거를. 예.
와, 냄새가 구수하네.
<laughs>
잘 식힌 엉겅퀴를 들고 집 한켠에 마련해 놓은 황토방으로 향합니다.
이 차가 되기 위해서는 엉겅퀴가 약간 상처를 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벼줘요, 제가. 이렇게 해서 비벼가지고 이게 황토방이에요. 황토방에다가 이제 말리죠. 말려갖고 약간 숙성시키면서 말리는 거죠. 손이 연약한 사람은 이거 못해요. <laughs>
그래서 스님도 이 작업을 할 때는 꼭 장갑을 낀답니다. 이제 잘 마르도록 펴놓기만 하면 모든 과정이 끝이 납니다.
꽃도요, 요렇게 돼요. 쪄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같이 이제 차로 넣을 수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딱 잘 보관해서 두면 이제 다 완성된 거죠, 지금은. 하, 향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근데 한 줌, 한 줌 정도 지금 넣습니다. 한 줌, 꽃도 좀 이렇게 넣, 하나, 꽃송이도 하나 넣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 이제 한 오 분, 한 삼 분 정도 우려내고 나면요.
과정은 좀 고돼도 차 한 잔을 마시면 그간의 피로도 싹 가시겠죠.
그때 공양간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다리가 퉁퉁 부었다면서 엉겅퀴를 어디서 들었어요. 스님 엉겅퀴를 좀 구해달라는 거예요. 아주 급하게 찾아요, 우리는. 산중에서. 그러면 제가 또 이렇게 또, 또 그런 걸 좋아하니까 약초를 서둘러 가가지고 이제 그 말려가지고 끓여서 드셨는데, 아, 몸이 가벼워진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그리고 나서부터 늘 어디에 공부하러 가면은 항상 엉겅퀴가 어디 있나 여기는 이렇게 생각하고 늘 그렇게 눈 맞추고 눈을 마주치면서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걸 또 또 잘 나눠 먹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자꾸 차를 만들게 됐습니다.
하늘을 양분 삼고 바람을 거름 삼아 자라는 엉겅퀴의 도움으로 건강을 되찾은 분도 있다는데요. 전북 진안에 사는 이나겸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아까 저 카페에는 많이 있던데 찻잔 이쁜 거.
집을 찾아온 친구에게 대접하는 차도 엉겅퀴 차입니다.
제가 암이 걸렸는데 그 암, 암이 위험한 게 아니라 간이 안 좋아가지고 그 암을 치료할 수가 없었어요. 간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시한부를 내리셨죠. 어머, 그렇게 건강하던 사람이 어떻게 두 달밖에 못 산다는 거야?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장을 많이 잘라냈잖아요. 음. 저기 암 때문에. 그랬는데 장이 안 좋아서도 뭐를 못 먹어요. 먹으면은 막 위 아래로 막 다 줄줄 쏟아요. 막 토하고 설사하고 토하고 설사하고 이거를 반복했거든요. 아무것도 못 먹을 때 그 엉겅퀴를 먹으니까 어, 다시 안 넘어오고 조금씩 넘어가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몇 달 동안을 엉겅퀴를 주식으로 먹고 살은 적이 있어요. 그 뼈마디 쑤시는 것도 좀 없어지고 간 수치도 좋아져가지고 지금 한 육 년 정도 됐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잖아요. 간이 지금은 완전 정상이에요.
병원을 제집같이 드나들던 그때는 지금 같은 건강한 삶을 상상치도 못했다고 합니다.
건배할까? <laughs> 건배.
상큼해.
응, 은은하고.
그지? 응, 응.
어, 옆에서 보기에 민망할 정도로 그 아파하고, 야, 그, 어, 집중적으로 제가 들었던 이야기 하나는 그 항암을 맞으면서 지금도 그때 생각하니까 눈물 나네요.
음.
야, 머리 빠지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표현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뼈 마디 마디 하나가 하나가 전체 마디가 다 아프다고 할 정도로 쑤셔서 잠을 한숨도 잘 수 없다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들었고, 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라는 표현을 하면서 거기 갔는데 또 다시 살아나왔어요.
음.
그래서 요즘은 제가 시간만 나면 가서 밥도 같이 먹고 또 그렇게 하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지금 지내고 있거든요.
음. 음.
저렇게 많이 좋아진 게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면 좋겠다.
음.
그런 표현도 정말 제가 많이 했고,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음. 음.
여기 계시네요.
네.
건강하시고 이쁘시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스타예요. 나는 누, 저 사람들이 누군지 몰라. 저 사람들만 나를 알아.
음.
<laughs> 이 엉겅퀴의 도움으로 삶의 활력도 얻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면 엉겅퀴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한다는데요.
고등어찜 같은데 나가 밑에 깔고 해먹으면 나물처럼 엄청 맛있어요. 이게 약간 쌉쌀하면서.
음.
엉겅퀴가 별로 해먹을 거는 없지만은요, 찾아보면은요 또 많이 있어서 맨날 어떻게 먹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는데 이제 즙으로도 먹고 밥도 해먹고 나물도 해먹고 국도 끓여 먹고 그래요.
음.
네.
네.
발밑까지 쫓아온 죽음의 그림자가 나겸 씨를 위협할 때 엉겅퀴는 아주 작은 희망들 중 하나였답니다. 장절제술로 소화 기능이 거의 없다시피 했을 때 유일하게 먹히던 게 엉겅퀴였다지요. 그래서인지 건강을 되찾은 지 육 년이 흘렀지만 여전히 자주 찾게 된답니다. 요즘에는 다양한 요리에 엉겅퀴를 넣어서 먹고 있지만 몸이 안 좋았을 때는 주로 즙을 먹었다고 합니다.
엉겅퀴는 독성도 없고 부작용도 없는데요.
네.
약간 찬 성분이 있대요. 그래서 어, 데쳐 먹거나 삶으면은요, 그때 그 찬 성분은 빠져서 없어진다고 하네요.
이렇게 엉겅퀴의 잎의 형태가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빻줍니다. 그리고 질퍽해진 잎을 깨끗한 문명에 넣어서 꽉 짜주는데요.
이게 엉겅퀴 생즙 완성이에요. 그래서 그냥 마셔도 되고요. 이걸로 이제 이 물로 밥도 해 먹고 국도, 국에도 넣어도 되고 그래요.
음.
마셔볼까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엉겅퀴는 일단 남들에게 권하고 본다는 나겸 씨. 아니에요. 힘들게 만드셨으니 나겸 씨가 드셔야죠.
맛이 어떠세요?
쌉쌀하긴 한데요. 저는 그 쌉쌀한 맛 때문에 <laughs> 엉겅퀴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상큼하고 싱, 싱그럽고. 다 먹었어요. <laughs>
나겸 씨의 모든 레시피에는 엉겅퀴가 필수랍니다. 엉겅퀴 가루는 수술 후 밥을 먹을 수 있을 때부터 밥 지을 때 꼭 넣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엉겅퀴를 먹기 위해서 이제 분말, 잎을 말렸다가 분말로 해가지고 이렇게 밥도 해먹고 부침개도 해먹고 그래요.
먹어서 생기는 병은 있어도 안 먹어서 생기는 병은 없다는 우스갯소리도 있지요. 몸이 한번 아프고 나니 가장 신경 쓰이는 게 식단이랍니다. 한 끼를 먹어도 건강식으로 챙겨 먹으려고 노력한다는데요. 그러다 보니 밥상 한 번 차릴 때마다 여간 번거로운 게 아니랍니다. 그래도 건강을 챙기는 일이니 소홀히 할 수는 없는 일이죠.
이거 넣고 간장 넣고 비벼봐. 그래갖고 상추에다 싸먹게.
아,
이런 거 처음 먹어보지?
맛있겠죠?
음.
냄새도 좋고.
이렇게 해서
나겸 씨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 엉겅퀴 쌈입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맛은 물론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도 아주 좋을 때랍니다.
음, 맛있다. 건강해질 것 같아.
많이 먹어. 그리고 우리 건강하게.
날씨가 따뜻해지면 전북 임실의 엉겅퀴가 꽃망울을 터뜨립니다. 보랏빛 꽃의 유혹에 관광객들이 전국에서 몰려들었는데요.
이뻐라. 더 활짝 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너무 일찍 왔어.
아이고. 에 그래도 폈어.
아름다운 꽃들 사이에 마음 맞는 친구들과 함께 있으니 웃음이 절로 나오죠.
꽃 보니까 어떠세요?
아, 좋으시지? 기분 좋죠.
<laughs>
엉겅퀴는 첫째 간을 이제 보호하는 효능이 있고요. 두 번째 효능은 이제 혈액순환, 어혈을 풀어줘서 피를 맑게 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엔 혈액순환을 좋게 하다 보니까 일단 고혈압을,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뭐냐면 혈액순환이 좋으면 정력이 좋아지잖아요. 어, 힘이 좋아지고, 또 옛날에 코피가 나잖아요. 또 여자분들은 이제 그 대하락에서 이제 월경, 뭐 저 자궁 출혈이라든가 또는 이제 그 피를 토하든가 또 혈뇨, 피오줌을 누는가 이럴 때 그 엉겅퀴를 데려 먹든가 또 피나는 부위에 이렇게 붙여만 줘도 지혈이 되는, 그래서 혈액을 이렇게 응고하는 효능이 있는 걸로 아주 유명합니다.
십수년간 거듭한 실패를 딛고 재배에 성공해 애정이 남다르다는 심재석 씨.
한국의 엉겅퀴하고 유럽 엉겅퀴하고는 완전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선 생김새부터도 다르고 그 이파리 색깔도 그 다르잖아요. 그리고 이게 아주 그 날카롭게 생겼죠. 가시가 아주 포독스러울 정도로 날카로워요. 그래서 이게 스코틀랜드 국화죠. 스코틀랜드를 어, 구한 나라꽃, 음. 국화가 이 밀크시슬입니다.
음.
성벽 밑에, 성벽 밑에 이것이 있었는데 밤에 그 외적이 침입을 했어요.
음. 음.
침입을 해가지고 오다가 이 가시에 찔린 거야. 이게 너무나 아프니까 야 하고 소리를 질렀을 거 아니에요.
맞아.
그래가지고 발각이 났죠. 그렇게 해서 그 적들을 물, 물리치게 만드는 어, 날카로운 가시가 있는 꽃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완전 그 나라를 구한 꽃이라고 국화가 만들어졌던 것이죠.
음.
설시마리틴이 어, 다른 식물에서는 많이 발견되지 않는데 특히 임실에 있는 엉겅퀴에서 상당히 많이 어, 발견되고 있습니다. 함량적으로도 어, 일 퍼센트 이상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함량이 들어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다른 엉겅퀴의 그 성분의 유무를 확인해 본 결과 다른 식물에서는 거의 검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다른 식물이라는 것은 다른 엉겅퀴를 말씀을 드립니다.
실리마린 성분이 한국 거하고 그 독일 걸 비교해 보니까 무려 한국계 그 성분이 백 배가 더 많이 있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땅을 치고 이제 뭐 한, 한탄하면서 자기 나라 유럽이나 이런 땅은 전부 석회암 지역이라 이런 좋은 약초가 잘 나, 나오질 않는데 한반도 한국에서는 정말로 이런 여러 가지 토양과 계절이 좋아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우수한 약초의 보고를 갖고 있으면서 이거를 생약자원으로 활용하지 못하는 게 너무나 이상하다고 생각하면서 갔다고 합니다.
글로벌 소재로 나갈 수 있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 그런 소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 엉겅퀴 굉장히 무궁무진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옛 선조들의 상비약 역할을 했던 소중한 토종 엉겅퀴. 앞으로 더욱 많은 연구개발로 그 가치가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더 나아가 세계적인 의약 소재로 더욱 널리 알려지기를 바랍니다.